저희가 일산에 사는데 전쟁이 날까봐 충남 홍성에 왔습니다. 전쟁엔 대화가 필요하거든요.
대화가 필요해. 우린 대화가 필요해.
대화가 필요해.
여보 안에 좀 나나? 남당항으로 가자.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네.
오늘 컨셉은 그런 거야. 여보 토요일날 오후에 소파에 앉아서 흑백요리사를 보고 있는 거예요.
응. 응.
근데 TV에서 이제 백종원 선생님이 "오이 뭐야 버스요?" 라고 하다가 갑자기 TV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laughs> 뭐.
나야 대하.
<laughs> 나야, 대하.
그래서 요번에 이제 대하를 먹으러 가고 싶은 거야. 가서 술도 한잔 해야 되는데 숙소 예약도 안 되고 방법이 없잖아.
맞네.
그럴 땐
EV9 차박이다.
근데 모릅니다. 우리 가서 진짜 잘 수 있을지 모르겠어.
<laughs>
대책 없이 가는 거예요. 셋이다 벌써.
느긋하게 가니까 좋네.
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여행이 이런 즉흥성이 있어야 돼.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가려면 몇 주 전부터 예약을 해야 되고 자리도 있는지 봐야 되고.
I know I can lean on you.
준비하는 걸 즐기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제이들.
<laughs> 근데 우리는
근데 나도 제이인데.
<laughs> 여보 피 아니었어?
나 제이야.
근데 저는 짜고 가면 거기서부터 이미 지쳐버리더라고. 또 계획하지 않았을 때 맞닥뜨려지는 그 상황?
굉장히 당황스럽죠.
<laughs>
근데 그게 재밌단 거야. 와, 또 엄청 화려하다. 라스베가스 같아. 왜 이렇게 화려한 거야?
라스베가스의 스타는 바로 나 아니겠어?
바다를 가는.
내 손가락 물면 어떡하지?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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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야, 이거 너무 빡센데?
나 무서워. <laughs> 나 이거 못타.
You make me feel so good, baby.
나 이거 근데
So good,
쟤 뭔데? 얘 뭔?
너무 귀엽잖아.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아, 예뻐. 이거 봐. <laughs> 얘 너무 예쁘다. 인형인 줄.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aughs>
선생님 뭐 하세요?
like you do.
아, 자는 거야?
Feels so good, so good.
우와. 어머, 얘 봐.
When I wake up in the morning and I see your face, I'm becoming blind by your dazzling grace.
야!
What a beautiful feeling to be close to you. There's nothing else I wanna do.
나
여보, 저거 슈퍼 방방이 아니야?
우와, 우와.
와, 진짜 멋있다, 여보. 이게 가능해? 아니, 나 2층짜리 방방이 처음 봐.
우와. 우리 무게도 버틸 수 있나?
아씨, 나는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우와, 네트 어드벤처래, 네트.
아, 저거구나.
자이언트 방망이 아니야, 이거? 둘 다 26,000.
아, 나 되네. 100kg 이한테.
<laughs> 간당간당하긴 한데.
<laughs>
<laughs> 안 끊어지겠죠? 안 끊어지겠지?
제가 좀 무거워가지고.
죽고 싶어도 못 죽어.
아, 그래요? 아, 죽고 싶어도 못 죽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아, 힘들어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진짜 끊고 입장하는 어른은 우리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쫄려 쫄려. 여보, 여기 진짜 무서워.
무서워. 이거 밑에 높다. 우와, 나 이거 무서운데?
너 왜 못 오? <laughs> 여보, 애들도 놀고 있잖아. 우와, 진짜 재밌다. 나 지금 밑에 못 보겠어.
<laughs> 그게 뭔데?
여러분, 여기 진짜 미쳤어요. 이게 네트 어드벤처라는 곳인데 우리 둘이 합하면 200km <laughs> 아니, 버티는데 우와, 탄성이 미쳐가지고 진짜 완전 동심으로 돌아가네요.
아유, 아, 나 이거 어린이만 하는 데인 줄 알았는데 어른들도 다 들어가는 거네.
그니까.
이거 약간 어릴 때 내가 꿈꾸던 방방이야. 3단으로 되어 있는데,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무서워.
<laughs> 밑에가 다 뚫려 있어요.
보실래요? 우와.
우와, 미안해.
우와.
아, 좀 비싼 거 생각했는데 가격이 13,000원이라서 그 값어치 하던데요? 그래, 오빠 그거 알아? 지금 들어온 지 아직 5분도 안 됐어.
아, 진짜 힘든데 지금.
<laughs>
<laughs> 그게 뭔데? 야, 이거 공중에 이제 떠 있는 것 같다.
엄청 높이 뛰어 올라오지 마.
우와.
<laughs> 이모 빨리 막았지?
네. 이모가 아니라 그
누나야.
아, 누나야. 열래.
누나지. <laughs>
이거 진짜 말해줘야 되나?
그렇지, 알아야지.
이거는 한 400?
400?
어떻게 나오는지 볼래?
오, 뭐야?
이쁘게 나오지?
고화질이다.
이쁘게 나오지?
네, 400만 원.
<laughs> 400만 원 알아?
근데 제 콩팥 하나랑 교환하실래요?
콩팥 하나.
<laughs> 400만 원.
근데 왜 그 비싼 돈으로 왜 그런 거 샀어요? 그 생활에 도움이 되는 그런 거.
이런 거 찍어. 아, 그냥 재미로 사는 거야.
야.
우리의 추억을 남기는 용도니까 400만 원이면 싸지 않을까?
네.
예쁘게 나와?
아니요.
아니야. <laughs> 나 촌사이형이야. 나 촌사이형이야.
애들이 커플이라고 물어봤어. 부부라니까 놀랬어.
우리 어려 보이나 보다. 저 누난데 해줬어.
나는 확실히 아저씨로 볼 건데.
<laughs> 아, 오랜만에.
<laughs> 근데 우리 대하 먹으러 왔는데?
<laughs>
대하 축제라더니 방방이 축제였네.
아, 근데 대구에선 방방이라 안 그랬다? 봉봉. 야, 봉봉 타러 가자.
아, 부산은 퐁퐁이라 그랬어.
아, 진짜? <laughs> 봉봉은 아니다.
퐁퐁남.
또 지역마다 다르게 부르네.
아, 달라.
<laughs> 끼는 거 아니야. 괜찮아. 살아있어? 여보.
그게 뭔데?
안녕.
와.
돈 있어, 여보. 돈 줘, 돈 줘. 그냥 몰랐으면 지나칠 뻔했는데요. 여기 또 트리가트가 있네요. 근데 그냥 길인 줄 알았거든요. 와, 트리가트가 이 길로 쭉 돼 있어가지고 저 방방이 있는 데까지 완전 돼 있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저건 음악에 맞춰서 나오는 음악 분수였습니다. <laughs> 와. 강남으로 갈까요? 남해로 갈까요? 차라리 청량리로 갈까요? 맥주가 1,900원이래요. 못 참지요? <laughs>
맥주 못 참쭈.
사장님 인상이 좋아서 들어간다고.
아, 예. 맥주가 1900. 우와.
분위기 있다.
명당 자리였네.
지금 주문해 주시는 세트 메뉴예요, 이게.
어.
아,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난 그거 좋은 것 같은데.
나도 이걸로 하자. 네. 와.
Floating, I feel like I'm floating in the clouds, oh so high, it won't come down.
미안해.
<laughs>
더 악마 같지 않아. 맛있겠다, 근데. 미안해. 아니, 살이 막 진짜 탱글탱글한 느낌 있잖아.
응.
그리고 여긴 전복도 같이 넣어주네요.
와.
정말 실하다. 꽉 차, 입에. 와, 왜 제철에 먹는지 알 것 같아요. 우선 달아.
달아.
되게 달고, 와, 진짜 입안 꽉 차게 이제 랍스터 먹는 느낌으로.
또 새우 하면 또 라새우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오.
또, 씨, 움직여.
<laughs>
아, 움직일 것 같은데. 깝니다.
네. 와, 살 봐, 살 봐.
아, 오, 움직여.
움직여요? <laughs> 사실 저 새우 잘 까서 이 사람이랑 결혼했잖아요. 우리 오빠 기억나? 동막해변에서 오빠 나 새우 까줬던 거?
내가 그때 꼬실라고 별짓을 다 했네.
<laughs> 근데 진짜 잘 까더라고, 새우를. 모습에 좀 반했지? 서비스로 자연산 대하를 주셨어요.
와, 이게 사실 이게 대하라 해도 여기 다 흰다리 새우인데, 그치?
그니까 봐봐. 쪼그라들긴 했지만 이거는 이거랑 비교 봐봐.
와. <laughs>
우와. 이거 봐. 자연산 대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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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이거 또 찍는 방법을 또 제가 몰랐네요.
<laughs>
요렇게? 와.
감사합니다.
이모님이 이렇게 들고 찍으래요. 자연산 대하는 수영도 엄청 길대요.
헐, 수영. 와, 진짜 길다.
<laughs> 이거 봐.
근데 우리가 좀 대화가 필요해.
대하가 필요해. <laughs> 진짜 대하가 필요해.
대하 까기 달인이세요?
아니요. <laughs> 많이 하다 보면 이렇게 돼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와, 진짜 잘 까져.
우와, 이거 그러면 진짜 자연산 대하인 거죠?
네.
한 입에 먹겠어. 언제 이걸 한 입에 먹어보겠어?
근데 간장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아, 간장이 맛있어요? 그럼 잠깐만요.
네. 일단은 간장 맛있어요.
자.
확실히 다르죠?
<laughs>
우와. 뭐야 이거? <laughs> 나 약간 닭살도 났어. 와, 지금 입에 꽉 찬 거 보여주세요? 말이 안 돼. 자연산 제가 처음 먹어보나 봐요. <laughs> 독도새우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나는.
대하집에서 대화가 안 된다.
<laughs> 대화가 필요해. 우린 대화가 필요해. 오랜만에 시끌시끌하니까 아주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
근데 약간 여행 온 기분 들어서 좋았습니다.
맞아, 맞아.
새우가 너무 살이 튼실해. 흰다리 새우인 걸 알고 있지만 그것도 너무, 아 그래?
<laughs> 난 몰랐어. <laughs>
양식인데. 아 근데 대하는 진짜 다르더라.
나 깜짝 놀랐잖아.
그게 딱 먹는데 와,
입안이 꽉 차. 왜 대하를 대하라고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200km 날라온 보람이 있더라고.
근데 이거 다 먹고 생맥주 <laughs> 6잔 먹고 머리 버터구이도 이렇게 포장해 주셔가지고요. 이렇게 했는데 얼마 나왔다? 10만 원 나왔다. 그리고 직원들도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아주 기분 좋게 오랜만에 먹었던 저녁이었습니다.
아 너무 맛있게 먹었어.
제가 앉을 데가 없을 줄 알고 방석까지 갖고 왔지 뭐예요? 짜잔. 와, 별도 많고 바람도 불고.
이 차는 아사히 슈퍼드라이. 우와 소리. 오 넘친다 넘친다.
<laughs> 우와!
으아.
<laughs> 그게 뭐야. 근데 놀랍게도 여러분, 아직 7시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laughs>
짜잔. 대하, 머리, 구이.
와죠.
아, 미안해. 어머! 이게 뭐야?
우와.
다시. 이렇게 분리가 되면서,
엄청 맛있지?
짠.
짠.
와, 맛있다.
<laughs> 여보 지금 코랑 입에.
다 묻었어? 일상을 좀 벗어나야지 재밌는 거야.
맞아.
근데 자연이 또 일상인 사람은 도시가 힐링이지.
그렇지. 우리는 그럼 뭐예요?
우리는 약간 바쁨으로 탈출하는. 이런 데 나와야 우리가 좀 얘기를 하는 거야. 주중에는 회사에 8시간 묶여있습니다. 퇴근하고 밥 먹고 편집하고 하면 대화할 시간이 없습니다.
<laughs>
저희 대화가 필요해서 늘 주말에 여행 다니고 있어요. 하늘이랑 얘기하면 진짜 재밌는데 할 시간이 없어. 가족 간에 대화할 시간이 없어.
진짜 중요한 건데.
이게 사람 사는 겁니까 이게?
<laughs> 누구한테 화내는 거예요?
아!
<laughs>
오!
여러분 너무 추워요. 손이 시려서 못 있겠어요. 엉따 필요하다, 엉따. 도저히 저희가 밖에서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요. 들었습니다. 저희는 전기차니깐요. 유틸리티 모드로 하고 스텔스 모드.
스트레스 모드 뭔데?
<laughs> 아, 스트레스 받았어요.
<laughs> 스트레스 받았어?
<laughs> 스텔스 모드로 해가지고 또 3차 즐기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싹 한번 돌려줘야 되겠지.
그쵸. 돌리죠? 2열 돌리겠습니다.
엄마야.
짠!
여러분 여기 수평이 안 맞습니다. 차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 <laughs> 이런 걸 어떻게 맞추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 안에 아무도 없어요. 짜란. 그거 뭔데? <laughs> 대하야? 와우. 짜잔. 높이는 약 한 2cm 정도 돼 보이죠? 한 칸이.
자, 이게 leveler라는 부품인데 카라반에서 보통 많이 쓰는 거거든요.
맞아.
차박하시는 분들 하나씩 사시면 돼요.
얼마예요?
이거 다 해도 한 3, 4만 원밖에 안 돼요. 됐다. 오, 너무 많이 올랐는데.
오. <laughs>
됐습니다.
네.
이 아름다운 자태를 보여드릴게요.
<laughs>
수평계를 한번 보실까요?
과연 수평이 맞을 것인가?
이제 어느 정도 중간으로 왔죠?
오, 나름 괜찮네요.
괜찮습니다. 이 정도 되면 잘 잘 수 있습니다.
네. 아, 나 여기 이게 너무 아늑해. 아이고 편해라. 아이고.
3차. 오, 소리.
와우.
오씨.
근데 여기서 흘리면 안 돼. <laughs> 야!
계속 나온다.
니 다 먹겠다. <laughs> 추억의 도나스, 나스, 나스. 맛있다.
아니, 진짜 맛있는지 모르겠던데.
그건 먹지 마.
주다 마는 건 좀 되게 야박하지 않냐.
아니, 맞아. 맛있는지 모르겠는 사람한테 왜 줘요?
부부간에 대화가 필요한 게 서로 공감을 하려고 하는 건데 노력을 좀 해야지.
<laughs>
줬다 뺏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아.
<laughs> 내가 이거 주는 거 되게.
서운하려고 그러네?
<laughs> 먹고 싶어?
응.
응 해봐.
응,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응.
뽀뽀해봐.
그건 다른 이유잖아.
<laughs> 어때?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덥다.
여보, 더워.
에어컨 틀까?
오, 덥다. 오늘 반팔 입고 자도 되겠다.
여러분 이렇게 EV9을 사야 됩니다.
이 영상은 EV9에 무상으로 지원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무상은 무슨 이게 돈이 <laughs> 얼마 들인 건데 이거.
<laughs>
아니, 근데 연말에 아이오닉 9이 나온다더라고.
나이? 궁금하다. 이거보다 더 크대?
조금 더 그걸로 바꿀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현대.
<laughs>
<laughs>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근데 이런 사이즈의 전기차가 나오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 이런 식의 여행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오? 저기 가야지 해서 가가지고
대하 먹으러 가자는 거 진짜 며칠 전에 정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캠핑장을 예약할 데가 없는 거야. 웬만한 데 다 찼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그냥 와서 먹고 잠만 자자. <laughs> 여러분, 오늘의 주제가 대화가 필요해.
스텔스 차박은
<laughs> 이 노래 알면 아재 아니야?
최소 30대지.
<laughs> 잘 말아줘.
<laughs> 비싼데.
<laughs> 하루에 말 한마디도 안 하는 부부도 있다고 하더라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우리도 노력을 많이 해서 그렇지 주중에 대화할 시간은 좀 부족해.
맞아.
퇴근하고 씻고 <laughs> 밥하고 밥 먹고, 얘는 안 씻어요. 퇴근하고 씻고 얘는 안 씻고 밥 먹고 밥하고 얘는 밥 안 해요. 그리고 밥 먹고 어쩌다 씻어요.
ちょっと。
그러면
대화가 필요해. <laughs> 맞아.
그럼 9시야. 근데 저희는 유튜버니까 편집해야 되거든요. 아마 12시까지 편집하면 비난밖에 안 해. 오빠 이건 잘라야지. 야, 이걸 왜 잘라? 입인데.
오빠 이 노래 마음에 안 들어.
그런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래도 취미는 아니긴 하지만 같이 하고 있는 뭔가가 있다 보니까 <laughs> 그 업무 하나로서도 또 같이 대화를 할 수 있잖아요.
원래는 취미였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것도 난 나쁘지 않다고 봐.
근데 이것도 없는 사람이 많더라고.
그치?
그냥 육아가 곁들여지면 더 힘들어지더라고. 근데 부부간에 대화를 해서 싸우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니는 진짜 나랑 말이 안 통한다 이러면서. <laughs>
옛날에 그런 말 있잖아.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아, 그래, 맞아. 누구 한 사람이 모지게 말 안 하거든.
근데 그거를 조금 더 나아가면 말을 하는 거는 의도가 나쁜 의도가 없을 거란 말이야. 문제는 듣는 사람이 잘못 들으면 그렇게 될 수 있을 거야. 본인이 싫어하는 부분을 잠깐 스치고 지나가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걸 왜 날 할퀴고 지나가지? 이렇게 느낄 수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자기의 뭔가 드러내고 싶지 않은 아픔이라든지 수치라든지 그런 상처들을 이 사람 모르고 얘기한 건데 그냥 그게 들리는 거지.
맞아. 근데 나는 그거를 잘 들으면 굳이 발톱을 세울 일이 아니라고 생각해. 실수를 안 하게 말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 중요한데 모든 사람이 그거를 다 커버할 수는 없잖아.
들을 때부터. 그치. 모르니까. 내가 이 사람이 진짜 그게 상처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모르니까. 근데 더 나아가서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이 친구는 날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그거를 굳이 나한테 그렇게 얘기했을까?
라고 와전을 시키는 것보다 그냥 뭐 그렇구나 하면 싸움이 안 나지 않을까요? 그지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으면 싸움이 안 난다.
약간 여자랑 남자랑 또 좀 다른 것 같아.
달라.
약간 여자들은 확실히 이 언어적인 것보다도 비언어적인 부분을 되게 많이 차지하는 것 같아.
그게 진짜 비효율적이야.
<laughs> 야, 그치, 기승전결 얘기하는 거, 그거 할 수 있지.
계속해봐.
그건 뭐 누구랑 토론하냐? 여자는 뭔가 말을 할 때 그 따뜻한 눈빛, 그리고 그 온도. 오늘도 많이 힘들었구나. 이렇게. 그런 솔직히 비언어적인 부분이 되게 많이 차지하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그거 중요하죠.
근데 그거는 솔직히 남자들도 똑같지 않아? 그지 않아? <laughs> 비언어적인 대화.
아, 무슨 대화냐 이게. 이건 대화가 아니에요. 그 3호선 종착역이 대화역이라고 있거든요. 거기 가면 이런 분이 많아요. 아? 여기 어딥니까? GTX가 아직도 안 뚫렸어요.
아니 근데 사실 저는 여기서 얘기할 수 있다. 그 바다님이 가장 큰 장점이 뭐예요? 그렇게 저를 꼬실 때 하루 걸러 하루 되게 예쁜 말을 어디서 배워온 것처럼 예쁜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 한마디 한마디를 제가 좀 기억력이 되게 짧거든요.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래서 그 한마디 한마디를 다 기억해 놓고 싶은 거야. 이 사람이랑 100일 때까지 내 심금을 울렸던 그 말들은 다 적어 놓자. 그래서 잊어버리지 말자. 이랬다니까요. 완전 로맨틱하지 않나?
상황이 누군이 파열된 것 같은데.
<laughs> 하루 중에 해줬던 그 진짜 짧은 한마디가 내 온 24시간 하루가 너무 행복한 거야. 그래서 나는 아 진짜 말의 힘이 이게 되게 크구나. 내가 일할 때 그러니까 잠깐 그 문자 해줬던, 아니면 뭐 퇴근할 때 뭔가 남겨놨던 그런 한마디가 얼마나 크게 힘이 됐는지. 근데 지금도 이 사람이 그런 말을 잘해주거든요. 근데 그 한마디로 인해가지고 오늘 하루 힘들었던 게 싹 녹는 느낌? 그래서 내가 오늘 하루 종일 너를 이만큼 생각했어 라는 그 짧은 단어 한마디가 그만큼 힘이 되더라. 울컥해 갑자기.
잠자리 세팅.
세팅. 사이키 조명 같다 진짜.
그러니까 저 너무 번쩍거려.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너무 옛날 사람 아이가. <laughs> 아유 내 마음 같다. 이 먹구름이 이렇게 <laughs> 드리워져가지고 아주 그냥.
오늘도 역시 스페로우 브랜드 옷이 M 사이즈를 들고 왔습니다. 가축 매트에 모든 차에 다 맞습니다.
끝판왕.
고민할 필요도 없다 이거는.
그리고 이왕 사실 거 저 펌프랑 같이 꼭 사셔야 한다.
네.
그리고 전기차만이 전기 펌프를 바로 쓸 수 있다.
전기차면 이 펌프를 사야지.
그치.
근데 오늘 저기 메꾸는 걸 안 들고 왔어요. <laughs> 그래도 가능하다.
<laughs> 취했네요.
네.
<laughs>
안 되는데요?
초록색 불이 안 들어오지 왜?
시동이 안 걸려있네요.
유틸리티라서?
<laughs> 시동을 걸어주세요.
<gasps> 아유.
여보, 시동을 걸어주세요. 여보. 싹, 싹. 이런 거 잘 못 봤을 겁니다.
써.
바람 투입.
와우. 아, 진짜 몇 초? 진짜 2초?
2,000 오버고 7.
자, 이게 사이즈가 참 기가 막히죠?
저희의 베개는 언니 베개.
오빠 아니고.
이거 언제 샀지?
벌써 2년 됐지 않을까?
한 2년 썼지?
응.
그래서 썩었네. 전기차는 얇은 침낭 써도 돼요.
왜냐면요, 지금 저희는요 24도로 해놨거든요.
24도.
차박할 때 최대한 안에 있는 걸 모르게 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리고 좀 부끄러워 아직도. 밖에서 뭐 하는지 저녁엔 잘 보인단 말이죠. 그때 필요한 겁니다. 따란. 이건 좀 가격이 좀 싸요. 싼 만큼 재질도 살짝 <laughs> 싼마이 느낌 좀 있는.
<laughs> 아, 그래도 성능은 좋아.
매번 써서 여러분들 핑구님들은 좀 아시죠? 창문마다 이런 뽁뽁이가 있거든요. 그냥 붙이기만 하면 돼. 네, 이렇게 붙이면 끝!
와우.
쉽죠? 이 정도는 돼야지 밖에서 봤을 때 잘 모르더라고요. 혹시 차박하시는 분들 필요하시면 이거 구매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정품은 되게 비싸다고 들었거든요. 쓴 지 한 1년 정도 그래도 다 돼가는 것 같은데 내구성이 엄청 약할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하긴 했는데 나쁘지 않게 잘 쓰고 있어요. 찢어지지도 않고 뽁뽁이도 나름 아직도 괜찮고. 5만 원 정도면 뭐 좀 괜찮지 않나요? 혹시 이거보다 좀 더 가격 대비 괜찮은 게 있으면 추천 좀 해주세요. 댓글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제가 이렇게 누워도 괜찮죠? 확실히 현대가 내부는 잘 뽑는 것 같아. <laughs> 사랑합니다, 현대. 아, 미안해, 이거 기아다. <laughs> 사랑합니다, 기아. 어차피 뭐 현대 기아 아닙니까? 2인이서 자기에는 괜찮습니다. 전 170인데도 다리가 아직 한참 남아요.
오전 8시입니다.
아, 새끼. 매 시간마다 대화를 시도하는 저 새끼.
뭐 때문에 이런 걸까? 안 그랬잖아.
차에서 그런 거라고?
응. 근데 목소리가 약간 티맵 같지 않아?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
뭐야? 어제 그거 켜져 있던데.
아, 살아있잖아, 계속.
굿모닝.
굿모닝.
24도로 해놓고 자니까 춥지도 덥지도 않게 딱 좋게 잤어요.
결국 충전을 해야 돼. <laughs> 밤사이 한 20% 썼나?
그러네.
근데 여기 대하축제 하는데 충전소가 속도가 200km 같아요.
있습니다. 오, 빠른 거 아니에요?
엄청 빠른 거야. 그래서 지금 속도가 엄청 쭉쭉 올라.
36에서 80까지 25분.
뭐 그러네.
내 신발 하나 사줄까?
신발 있으면 좋지.
<laughs> 누구야? 누구야? 아니. <laughs> 어제 분명히 실컷 거하게 한 잔 드시고 신데렐라 찾습니다. 예? 옷이 아저씨 거예요? 서셨어. 아저씨께서 혹시 신데렐라였습니까? <laughs> 아! <laughs> 아저씨였네.
아저씨 득템한 것 같은데 지금.
주인 아닌 것 같...
<laughs> 엄청 신났어 방금. 봤어? 두 번 굴리는 게 신났어.
<laughs> 아저씨 거 아닌 것 같은데.
파밍한 것 같은데 지금. 충전하는 김에 커피 한잔 하시겠습니까?
<laughs> EV9 바다 카페. 누구 쉬하는 것 같아.
위치가 좀 그렇죠? 오늘은 sweet 바닐라.
네? 뭐?
머리가 아름답죠?
네.
바닐라 향이 나나요?
네.
왜 안 될까요?
충전하는 동안 안 되는 거 아니야 혹시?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야. 네, 이따 보자.
밑에.
Oh my.
그럼 충전 잠깐 중단합시다.
네.
커피는 먹고 기다려야죠.
네. 여러분, 새로운 사실을 하나 알았군요. 충전 중에는 전력을 사용할 수 없다.
와.
막 게국지는 약간 브런치처럼 먹고.
너 뭐냐? 갑자기? 보자, 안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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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야, 오늘 왜 이렇게 개가 많냐 요새? 저 언니 왔다 가봐.
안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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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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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아이고 봐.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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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진짜 웃긴다.
여기다 파스타를 만들었다는 거잖아.
그래.
와, 나폴리 마피아님. 게국지 먹어보겠습니다. 흑백요리사. 뭐요? 게국지 아니요. 와, 와, 국물 미쳤네.
그래. 와, 막 초토화됐네.
아, 여기 적극 추천합니다. 내돈내산. 합격. 아,
우리는 하늘이의 캠을 사러 왔습니다.
뭐지 뭐? 근데 좀 얼굴이 좀 얇게 나오지 않아? 근데 이렇게 얼굴.
근데 광각이 좀 심하긴 하네.
근데 이거 어두운 곳에서도 괜찮나요?
얘가 그게 진짜 장점이에요. 이번에 나오는 게.
조도가. 아, 이렇게 찍으면 안 돼요?
<laughs> 그 의미 없대요. 그 정도면 밝아.
따로 담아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무슨 50만 원이야. <laughs> 여러분, 이제 우리 많이 소통해요.
네,
우리 대화 좀 합시다.
맞습니다.
<laughs>
이거 하늘이 전용 캠입니다.
이 영상은 DJI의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싶습니다.
<laughs> 싶습니다. <laughs> 핑구님들이랑 소통을 많이 하고 싶어가지고 수시로 찍으려고 이걸 샀습니다.
네. <laughs> 요즘 핑구님들이 좀 대화가 없더라고요. 저랑 말 안 하고 싶나 봐요.
<laughs>
바다님이랑 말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아니, 저 대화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저희 인스타가 있거든요.
네.
저희가 스토리 남기면 한 번씩 DM을 보내주세요. 어제 진짜 웃긴 거 있었는데 하늘이가 <laughs> 자는데
<laughs>
캠핑 출발 안 한다고 이렇게 가다가 얘가 자는 거 있어가지고 제가 스토리로 올렸는데 핑구님께서 <laughs> 피로해 보이시는데 캠핑 돌아가시는 김이냐고 하더라고요.
여보가 나요.
근데 하늘이는 DM 오나요?
아니요, DM 안 오더라고요. 저 이제 자주 찍을게요. 저는 핑구님들과의 대화가 필요합니다.